또 제 바둑 스타일이 좀 급박한 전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어서 좀 상대가 그런 점이 강한 것도 있고요. 그런 점은 좀 피해야 될 것 같고 최대한 제 스타일대로 두어야 될 것 같고요. 또 근데 또 계속 전투를 피할 수는 없기 때문에 상대가 좀 무리하게 전투를 걸어오면은 맞받아치는 전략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좀 승부처는 중반이 될 것 같고요. 중반에 좀 상대가 느슨한 수가 나오거나 좀 방향착오가 나올 때를 노려서 좀 발빠르게 실리로 앞서 가겠다는 생각인데요. 뜻대로 됐으면 좋겠고요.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일단 상해에 올 때 목표는 3연승으로 잡았는데요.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고 지금 컨디션은 보통인 것 같고요. 반나절 정도 남았는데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후회 없는 바둑 두겠습니다.